옛날 과거 시험을 보러 먼 길을 가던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산속에서 길을 잃은 그는 숲 너머 희미한 불빛을 발견했어요. 불빛을 따라간 곳에는 작은 초가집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얀 소복의 아름다운 여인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그 여인의 아름다운 모습에 선비는 그만 넋을 잃고 말았어요. 선비는 물어봤어요. 어찌하여 이런 깊은 숲속에 여인이 혼자 지내십니까? 여인은 말했어요. 남편을 잃고 이곳에서 3년상을 치르고 있어요. 이제 며칠 후면 3년상이 끝난답니다. 선비는 그녀의 슬픔에 마음이 움직였고 며칠을 그 집에서 머무르며 함께 요리도 하고 집안일도 돕고 장작도 같이 주우며 밭일도 함께 했어요. 선비는 그녀에게 점점 마음이 빠져들었죠. 과거 시험도 잊은 채 그 여인과 함께하는 시간이 마냥 즐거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선비는 그녀가 밤마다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늦은 밤 잠을 자던 선비는 그 여인이 또 사라진 것을 알고 여인을 찾아 뒷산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선비는 산속 무덤 쪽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어요. 그건 바로 달빛 아래 그 여인이 무덤 앞에서 무언가를 개걸스럽게 먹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너무 놀라 뒷걸음치던 선비는 그만 나뭇가지에 걸려 넘어져 버렸어요. 여인은 소리를 듣고 순식간에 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겁에 질린 선비가 그녀를 올려다보자 여인은 선비의 앞에 다가가 무릎 꿇고 그에게 머리를 숙여 절하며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았어요. 저는 천년을 살아온 구미호입니다. 사람이 되려면 천년 동안 단 한 번도 사람을 해쳐선 안 된답니다. 하지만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서 묻어두었던 멧돼지를 그만 선비님을 속일 마음은 없었어요. 여인은 눈물로 용서를 빌었고 선비는 그녀의 진심을 느끼며 조용히 작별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날 여인은 선비에게 신비한 구슬을 건네며 말했어요. 위험이 닥치면 이 구슬을 던지세요. 당신을 지켜드릴 거예요. 그리고 선비는 여인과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어요. 선비는 길을 지나다가 마을에 들러 주막에서 술을 마셨어요. 선비는 그만 술에 취해 술꾼들에게 자신이 겪은 구미호에 대한 기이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사냥꾼들과 장정들을 모아 횃불을 들고 구미호를 죽이려고 산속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날은 구미호가 천년을 다 채워서 드디어 사람이 될 수 있는 마지막 밤이었어요. 하지만 여인의 집을 에워싼 사람들은 집에 불을 질러버렸어요. 사람들의 공격에 구미호는 어쩔 수 없이 본 모습으로 변해 맞서 싸웠죠.
뒤늦게 달려온 선비는 불타버린 초가집과 쓰러진 사람들 속에 피눈물을 흘리는 구미호를 마주합니다. 내가 어떻게 천년을 견뎠는데 당신이 나에게 이럴 수 있나요? 하루면 이룰 수 있었는데. 구미호는 선비를 원망의 눈으로 바라봤어요. 선비는 겁에 질려 도망쳤고 구미호는 선비를 쫓아갔어요. 지친 선비는 문득 주머니 속 구슬을 떠올렸어요. 구슬을 꺼내들은 선비는 구미호가 쫓아오는 방향으로 구슬을 힘껏 던졌어요. 순간 구슬에서 엄청난 불꽃이 피어오르며 구미호를 삼켜버렸어요. 불빛 속에서 구미호는 눈물을 머금은 채 속삭였어요. 오늘이 지나면 나는 사람의 모습으로 당신 곁에서 함께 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구미호는 불꽃과 함께 달빛 아래 잿빛으로 사라졌습니다. 선비는 구미호의 재 앞에 엎드려 그가 저지른 일을 후회하며 울부짖었어요. 만약 구미호가 사람이 됐다면 선비와 함께 행복했을까요?